왜? 아, 아까 그게 무슨 얘기였는지 안 궁금하냐고? 궁금하지. 근데 애나 말해도 일리가 있어. 만나는 사람한테 과거를 털어놔야 할 의무는 없으니까. 사람 마음은 캄캄한 숲 같아서 그 속은 알 수가 없어. 그리고 애나가 돈을 아예 안 내는 것도 아니야. 저녁도 사고 여행 경비도 나눠내고 팁도 후하게 줬어. 돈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됐어.
준비됐어?
두 달 후 파크 애비뉴를 향하는 택시 안.
난 우버 절대 안 타.
처음으로 애나의 건물에 가. 애나는 건축가랑 헤지펀드 매니저 만나서 미팅한다고 정신이 없었지만 날 위해서 시간을 내줬어. 애나의 건물은 진짜 암스테르담에 있을 법한 건물이었어. 플레미시풍의 화려한 오 층짜리 건물. 모스크바 가면 다 이렇게 생겼어?
전혀.
거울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애나에게 물었어. 긴장돼?
아니, 긴장해야 돼.
아, 난 이럴 때 막 속이 울렁거리던데.
<laughs> 내 비결 알려줄까?
투자 유치 비결? 어, 뭔데?
자, 봐봐. 자, 첫째, 거울 앞에 서라, 자주.
오케이, 체크.
둘째, 모든 대화에는 승자와 패자가 있다.
지금은 누가 이기고 있는데?
그리고 셋째, 그 어떤 것에도 놀라지 마라, 절대로. 기쁨, 절망 따위는 쓸데없는 감정이다.
자기한테나 그렇지.
그리고 넷째, 세상은 속고 싶어한다. 고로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줘라.
진짜?
그리고 다섯째, 잃을 게 없는 사람과는 싸우지 마라.
어, 무서운데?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모든 방법에 실패하면 울어라.
응? 그게 돼?
되던데.
좋은데 다 어디서 들었어?
뭐 여기저기서.
그럼 지금은 긴장 안 한 거지?
나는 긴장하든 말든 상관없어. 어차피 티 안 나.
우린 엄청난 환대를 받았어. 맨해튼 부동산은 스케일이 달랐고 부동산 중개인은 거북할 정도로 친절했어. 애나는 투자자들과 얘기했고.
요즘은 전후미술과 현대미술이 대세예요. 어제 저녁 크리스티 경매에서 앤디 워홀 작품이 무려 삼천칠백만 달러에 팔렸어요.
와, 애나 여기 완전 대박이야. 천장도 완전 높고, 와, 허드슨 강까지 보이고. <laughs> 진짜.
유리와 여백의 궁전이야.
호스트가 그래?
내가?
멋진데? 얘긴 잘했어?
아니, 말이 안 통해. 아, 난 좀 더 아름답고 웅장한 거 만들고 싶어. 모스크바 지하철에 있는 그런 기둥이랑 대리석 샹들리에 같은 것들로.
나도 꼭 보여줘.
당연하지.
진짜 멋있겠다.
아, 이제 진짜 거의 다 왔는데.
뭐에 나와?
내 재단 설립!
자기 진짜 대단해. 나도 같이 하고 싶어.
됐어.
나 진심이야.
아리엘, 이거 그만, 일이야, 그만해.
알아, 근데 진짜로 자기 성숙이 지연되는 거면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정말?
그럼 되지.
근데 진심인 거야?
잠깐 생각 좀 해도 될까?